야라설산이다. 만년설이 덮인 설봉은 자주 볼 수 없다는데 날씨가 좋아 다행히 촬영할 수 있었다. 산 아래는 야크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다. 야라설산을 배경으로 티베트 경전에 쓰여있는 타르초를 걸어두었다. 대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티베트 사람들의 신앙이다. 넓은 초원 가운데 사원이 나타난다. 사진 촬영하는 사람들이 저 멀리 보이는 설산과 어울려 그림같이 서 있는 사원을 촬영한다. 그런데 이 사원의 문이 닫혀 있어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. 여기서 좀 떨어진 탑공사 별관에는 사람들이 경통을 돌리고 절 주위를 세 바퀴 도는 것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. 탑공사 별관에 있는 석가모니 불전이다. 내부를 들여다보니 불당 안이 온통 황금빛이다. 서양의 어떤 유명한 성당 못지않은 화려함을 갖추고 있었다.